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정책 변동은 없습니다. 단지 십일월 일일부터 플래그십 휴대폰 정책 대폭 축소가 된다는 소식이 들어왔기 때문에요. 현 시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휴대폰 위주로 개통을 해주셔야 합니다. 지금 구입하기 괜찮은 휴대폰은요, 매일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통신사별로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삼십일 일 구입 추천해 드리는 휴대폰은요, 이통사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 중인 유플러스의 폴더블 세븐입니다. Z 폴드 세븐, Z 플립 세븐 기기 변경, 구호 요금제 부가 서비스 없이 구입을 했을 때 할부 원금을 알려드립니다. Z 폴드 세븐 출고가 약 백이십삼만 원이고요. 구호 요금제 사용 시 공통지원금 오십만 원입니다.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백팔십팔만 원입니다. 추가 지원금 육십만 원을 적용해 주시면요, 할부 원금은 백이십팔만 원입니다. Z 플립 세븐 출고가 백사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동일한 조건에 구입을 하는 겁니다. 공통지원금은 육십만 원, 추가 지원금은 동일합니다. 육십만 원 지원을 받으면요, 할부 원금은 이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꽤 괜찮은 가격에 구입을 하는 거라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구호 요금제 부가 서비스 없습니다. 십일월부터는요, 폰찍좌 가맹점 가격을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지 않을 거고요. 커뮤니티를 통해 알려드립니다. 가맹점을 통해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커뮤니티를 이용해 주셨으면 합니다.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는요, 백십오 요금제 부가서비스 가다가입하는 조건으로요, 삼십만 원 정도 판매점보다 저렴합니다. 백십오 요금제 의무 사용 부가서비스 다섯 개 정도 의무 사용 금액과 구호 요금제 의무 사용 금액 육 개월 총 금액을 확인해 보고 어느 조건이 좋은지 계산해 본 뒤에 조금 더 저렴한 곳에서 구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십일월부터는요, 성지 가격 위주로 영상을 알려드릴 거라서요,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요, 좀 더 저렴한 할부 원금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대신 조건 비교를 해보시고 구입을 해야 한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